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오늘 잠실에서 두산과 엘지의 야구 경기가 있어서 마침 또 브롤스타즈 보여줘 너의 스타플레이, 요거 요거 제가 영상으로 다룬 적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온 김에 이것저것 살짝쿵 구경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한정판 가방인데 인증샷을 찍고 한정판 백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진행 중인 현장 이벤트고요. 엄청난 희귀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량이 엄청나게 적습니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 첫 번째는 바로 포토존입니다. 지금 이른 아침에 와서 아무도 없는데 옷이랑 글러브랑 야구 배트를 빌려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조금 있다가 행사를 하는 인형들이 오면은 같이 사진을 다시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 잘 해놨다. 오, 핑크색 모자가 좀 귀엽네. 삼진 날려버려. 개인적으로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기념구. 그리고 티셔츠. 이거는 제가 못 보던 건데 여기 Show Your Star Play 보여지고 뒤쪽에 이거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프랭크 나오는 거. 어, 이건 좀 귀엽네. 아, 요건 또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가방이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지금 보니까 핑크도 있고. 개인적으로 파우치, <laughs> 요거 스파이크 파우치 여성분들의 화장품 넣기에 좀 괜찮아 보이는 귀여운. 자, 들어오시면 여기 입구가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사전에 미리 들어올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촬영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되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되게 잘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또 모자가 또 있네. 이렇게 귀요미 모자도 보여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좀 갖고 싶은데 멜로디. 아, 여기 펜도 있구나. 이거 사고 싶다. 브롤스타즈 콜라보 마킹 리스트 해서 선수 번호랑 이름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줄이 길어질 걸 예상을 해서 여기 두산 베어스 대 브롤스타즈 콜라보레이션 상품 주문서 같은 게 있네요. 미리 체크해서 빠르게 구입하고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 이렇게 하면 되나? 아디다스 Authentic 브롤스타즈 유니폼 십육만 오천 원. 어? 구매 let's go. 결제하러 가보겠습니다.
유니폼 구매해 주셔가지고요. 스타드롭 쿠폰 하나.
어, 전설 스타드롭 주네요.
네.
와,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전설 스타드롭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또 줘요?
네, 저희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두 개나 주시네? 그러니까 유니폼 하나 사서 이거 하나 받았는데 지금 나올 때 관련 직원이 이걸 또 하나 주시네요.
형은 그냥 형 사인을 해서 줘. <laughs> 형 사인을 해서 주면은 분명히 좋아할 거야. 조카들이나 이런 거 줄 때, 야, 봐라, 테드 사인이다 이러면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건가요, 여기는?
네, 여기서는 두산 선수분들한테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세요.
두산 선수분들의 성함을 제가 모르는데요.
어, 팀에다가 하셔도 되세요.
<laughs>
뭐라고 썼나요?
최강두산.
그러면서 형 사인한 거야 지금?
사인하라며요. <laughs> 아니, 선수분들이 가져갈 조카 주라며.
<laughs> 아, 진짜 할 줄 몰랐지.
아니, 본인이 지금 나한테 어? 하라고 한 거를 했더니. 요겁니다. 요거. 자, 보여줘 너의 스타 플레이. 막 이런 데다 붙여도 되는 건가요? <laughs> 원하시는 곳에다. 저 여기다 붙였습니다. <laughs>
잠시 내려오시고요. 완전히 부터 발끝까지 세팅하고 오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띠부실, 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있는 건데. 아, 아, <laughs> 어, 띠부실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번에는 내야 일 루 쪽에 위치한 이 포토카드 키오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두산베어스 선수들과 그리고 브롤스타즈 캐릭터가 섞여서 랜덤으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뽑아 보도록 할게요. 아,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는 다 선수 나왔습니다. 브롤러 한 명도 안 나왔고 다 선수분들.
브롤과 인연이 없는 남자.
음. 근데 이게 일반인들이 좋아하는데.
야, 우리 여기 앉아.
야, 선수들 이런 거 처음 본다. 이거 스포츠 뉴스에서만 <laughs> 보던 거를 어, 직관하는 거네.
어, 맞아, 맞아.
와, 느낌이 좀 다르긴 하다. 제가 야구장 완전 태어나서 처음이거든요. 근데 앉아있는 자리가 심지어 브이아이피도 아닌 브이브이아이피.
어, 브이브이아이피.
돈, 이 자리가 돈 주고도 못 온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중간중간 땅땅 소리 들리시죠? 여기 선수분들 지금 앞에서 연습하고 계세요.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된대요.
근데 이거는 치어리더 근처에 있는 데서 막 이렇게 막 으쌰으쌰 하면서 해야 재밌지.
그치?
브이아이피에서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서 막 이렇게 하기가 <laughs> 브이브이아이피인데 여기서 막 이렇게 으쌰으쌰 하기가 좀 뭔가 짜치지 않나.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이게 좀 애매하네.
예.
나는 여기 안 맞는다. 차라리 저기 가서 나는 으쌰으쌰 하는 게 음, 아, 씨.
멜로디라도 좀 불러와.